이 채널의 채널명이 보스레이디잖아요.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싶고 보스처럼 살고 싶은 많은 분들을 위해, 그리고 특히 저처럼 여성이신 <laughs> 분들을 위해 보스처럼 살 수 있을 만한 기술이나 지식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랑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열었던 건데, 제가 성공하기로 다짐을 했을 때 아, 이것만큼은 절대 먹지 말자라고 다짐했던 음식이 있어요. 아니, 음식이랑 성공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주 깊은 상관이 있고, 실제로 제가 경험을 했고 저랑 코칭 받으시는 분들이 또 그걸 입증을 하고 계시는, 음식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성공에 많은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제가 읽었던 여러 가지 자수성가 하신 분들의 어떤 스토리, 거기에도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을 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은 바로 가당 음료에 관한 이야기예요. 아니, 음료수 좀 먹는다고 성공이랑 거리가 멀어져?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주 중요한 연관관계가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주세요. 가당 음료라는 것은 당분이 첨가된 음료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접하는 대부분의 음료에는 설탕이나 과당 같은 당분이 들어있어요. 물이나 탄산수나 아메리카노 같은 걸 먹지 않는 이상. 가당 음료가 어떻게 성공의 발목을 잡는지를 지금부터 아주 쉽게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가당 음료에 들어있는 설탕. 이 설탕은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제가 지금 이런 치매에서의 자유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이 책은 결국 알츠하이머에 관한 책이기는 하지만 이 책에서도 한 꼭지를 차지하는 설탕이랑 관련된 부분이 있어요. 설탕 섭취가 알츠하이머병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연구 결과를 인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책뿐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뇌과학 관련 서적에서 설탕이 뇌에 미치는 부정적인 결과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굉장히 복잡한 생물학적 과정이라서 제가 이거를 다 지금 설명할 수도 없고, 설명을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약간 이런 내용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생물학적인 내용 부분은 좀 생략한다 치더라도 그냥 일상 속에서 편하게 느낄 수 있는 설탕의 영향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점심을 먹고 회사에 다시 돌아왔어요. 보통 회사에 다니실 테니까. 점심 식사로 먹은 음식들은 대부분 설탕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왜냐하면 밖에서 파는 음식들은 잘 팔리기 위해서 맛있게 만들 수밖에 없고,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당분을 넣을 수밖에 없는, 당분이 들어가면 맛이 이상해지는 그런 음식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설탕이 들어가요. 하여간 그런 음식들을 먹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혈당이 팍 하고 치솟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플러스 돌아오시는 <laughs> 길에 카페에 들러서 설탕이 들어있는 혹은 시럽 같은 게 들어있는 음료수를 한 잔 드셨다. 그럼 더 팍 하고 치솟겠죠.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치솟은 혈당은 또 급격하게 하강하는 패턴을 보이거든요. 그때 여러분들이 뭔가 집중력이 저하되고 피곤하고 <laughs> 일하기 싫고 이런 것들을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끼는 집중력 저하나 피로도나 이런 것들이 혈당의 급격한 상승 하강이랑 깊은 관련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집중력이 좋지 않은 사람이, 피로감을 자주 느끼는 사람이 성공적인 인생으로 가기 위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거나 이럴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지겠죠. 이 집중력이 떨어지면 사람이 산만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핸드폰도 가끔 한 번씩 보고, 그렇게 졸리다 싶을 때 또 이제 뭐 하냐면 믹스커피 타다 먹고, 서랍에 넣어놨었던 과자나 초콜릿 같은 거 꺼내 먹고, 그러면서 이 떨어진 집중력을 어떻게든 올리기 위한 노력을 <laughs> 나름대로 그런 식으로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업무 퍼포먼스도 떨어질 뿐더러 굉장히 산만해지기 때문에 성공에 도움이 정말 1도 안 돼요. 이런 경험 매일 있으시잖아요, 거의. 그죠? 근데 제가 왜 하필이면 뭐 여러 가지 설탕이랑 관련된 음식 많은데 왜 음료라고 딱 특정지어서 말씀을 드렸냐면, 그 어떤 음식보다도 액체가 소화 흡수가 빨라서 여러분들이 동량의 설탕을 먹어도 음식으로 먹은 거랑 그냥 음료로 먹은 거랑 혈당이 팍 치솟았다가 떨어지는 게 음료 쪽이 훨씬 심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처음에 설탕, 밀가루, 흰쌀밥 이렇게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드는 그런 음식들을 끊었을 때 와, 이거 굉장한데? 라고 느꼈던 게 바로 뇌기능의 향상이었거든요. 아니, 이상할 정도로 뇌가 너무 잘 돌아가서 어떤 때는 막 힘들다는 느낌이 있을 정도로 뇌 기능이 너무 좋았어요. 인지 능력이 직접적으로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일을 효율적으로 집중적으로 하게 되니까 뭐 8시간, 9시간씩 막 늘어나던 일들이 막 3, 4시간 안에 끝난다든지 그런 식의 어떤 뇌 기능의 향상을 직접적으로 경험을 했고, 이거는 저 혼자만의 경험이 아니라 수많은 책들과 다른 사람들의 경험담에서 들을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렇게 한번 뇌 기능이 좋아지고 나니까 다시는 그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뇌 기능이 좋아진 상태에서 설탕을 많이 먹는 생활을 잠깐 다시 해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바보가 되는 느낌이 팍팍 들어요. 뇌가 안 돌아가요. 아이디어도 안 떠오르고 업무 퍼포먼스가 진짜 뚝뚝뚝 떨어지는 게 막 느껴지죠. 그런데 여러분 살다 보면 설탕을 아주 피할 수는 없거든요. 특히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음식을 뭐 매번 내가 원하는 만큼 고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인생에는 항상 파티라는 <laughs> 것이 있기 때문에 파티에는 항상 달콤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런 것들도 한 번씩은 먹어줄 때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늘 피할 수는 없는 게 설탕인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료만큼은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영향력이 너무 지대하니까. 이게 바로 제가 성공을 하기로 결심한 이후에 가당 음료를 완전히 중단해버린 이유예요. 저한테 식단 상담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제가 저탄수화물 식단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고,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팟캐스트도 하고 의사 선생님들과 뭐 콜라보도 많이 하고 그랬었기 때문에, 그래서 식단 코칭을 의뢰하시는 분들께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한 번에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하나씩 하나씩 줄여가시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오늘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설탕 끊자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겠지만 설탕 끊자요라고 <laughs> 얘기하지 않은 거는 그거 여러분들한테 너무 어려운 일인 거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다 못 끊겠으면 일단 음료부터 줄여보세요. 여러분은 그것도 어려우실 수도 있잖아요. 하루에 여러분들이 설탕이나 과당이나 하여간 단맛이 나는 음료를 3잔 드시고 계시다면 2잔으로 줄이시고, 익숙해지면 1잔으로 줄이시고, 그것도 익숙해지면 이제 물, 차 이런 걸로 바꿔보시고, 그것도 익숙해지면 나중에 음식에서도 점점 줄여나가 보는 식으로. 그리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뭔가 부스터처럼 붙어요. 아, 이거 더 해보고 싶다. 더 줄여보고 싶다. 그럼 그때 뭔가 저항감 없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요 식단을 바꿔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거든요. 물론 나는 성격적으로 그렇게 서서히 줄이는 거 내 스타일 아니고 한 번에 팍 줄이고 싶어 이런 <laughs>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해보셔도 당연히 상관없어요. 아무튼 중요한 건 설탕이 여러분의 뇌 기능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싶다면 설탕은 줄여야만 한다는 거. 지금 이 채널에서 성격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다루고 감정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다루잖아요. 그런데 어쨌거나 이 채널은 여러분들이 보스처럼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는 이 건강이랑 관련된 주제들도 많이 다뤄질 예정이에요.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다면 주저없이 댓글 달아주시거나 메일 보내주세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려요. 안녕.